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이게 쉽게 떨어지나? 해가지고. 그래서 그 이후로 콘 안 먹어.
아, 좋은데, 좋은데.
멋있는 여자네. 그럼. 최고 멋있는 여자였네.
와, 이거 카드 봐.
헤이. 그 효과는 뭔데?
이거 찍으라, 이런 말이지. 자,
뽑아보면 되나요?
네, 이 학년 문제 중에서 뽑으면 됩니다.
사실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.
아, 오케이. 오케이. 자, 지금부터 <laughs> 십 초.
야, 잠깐만, 이거 어떡해.
시작. A반,
장성현 교수님?
B반, 이렇게 C반, D반.
미안, 몰라. <laughs> 몰라, 나. 야, 이거 뭐야?
이거 약간 번호의 문제로.
야, 충격적이야.
아, 저기 학과장님 성함인데 권순복 교수님이고, C반 원재희 교수님.
장 교수님, 권순복 교수님,
B반? C반? 원?
원, <laughs> 원재희
제이 교수님? D반?
교수님, 어, 황상현 교수님.
어, 황성현 교수님, 네. 아, 이거 뽑으셔야죠. 이 학년.
자, 뽑아볼게요.
오케이. 펼쳐드리겠습니다.
두근두근.
오! 지러.
아!
<laughs> 아, 네.
아! 뭡니까?
그래도 젤리입니다. 젤리 하나 가져가시죠.
젤리.
야위.